그리스도인들은 죽어도 부활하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내면은 세상 사람과 영적으로 전혀 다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기 위해서 죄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의 신분이 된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죽어도 부활하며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. 또한 구원받았을 때 그 몸 안에 죽었던 영이 살아났고 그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. 몸 안에 거듭난 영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인 것입니다. 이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신 것을 아셔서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. 영광이 이제와 영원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. 아멘.